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성분들은 아마 상상조차 못할 여성의 가장 깊은 곳을 공략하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딱 1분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대로 해보시면 아내는 그야말로 황홀경에 빠져들 겁니다. 이 문장을 읽으면서 혹시 내가 모르는 어떤 비법이라도 있는 걸까? 정말 하고 궁금증이 생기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자신의 아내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부부관계, 그 중에서도 침실에서의 깊은 소통과 만족감은 의외로 놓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아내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답답해하고 고민하는 남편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오늘 저는 그런 깊은 고민을 안고 계신 분들을 위해 여성의 가장 내밀한 마음과 몸을 이해하고 단 1분 만에 아내를 최고의 황홀경으로 이끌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기교적인 것을 넘어섭니다. 아내의 마음을 깊이 움직이는 당신의 진심 어린 사랑과 세심한 배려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그야말로 사랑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당신의 사랑을 아내가 온전히 느끼고 받아들이게 해주는 소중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부부 관계에서의 진정한 만족은 단순히 기술적인 완벽함이나 육체적인 행위를 넘어 서로에 대한 깊은 공감과 이해, 그리고 존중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부디 마음속 깊이 새겨주세요. 많은 남성분들이 성관계는 무조건 강하고 빠르게 해야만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마치 햇살 아래 피어나는 여린 꽃잎처럼 섬세하고 민감한 아름다운 정원과도 같습니다. 거친 삽질로 흙을 파헤치는 방식보다는 부드러운 손길로 꽃잎 하나하나를 어루만지듯이 다가가야만 비로소 그 아름다운 꽃을 활짝 피울 수 있는 법이죠. 혹시 아내가 침실에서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 마음 한구석이 늘 무거우셨나요? 혹은 아내가 어느 순간부터 잠자리를 피하는 것 같아 서운함과 속상함이 밀려오셨나요? 만약 그런 고민으로 밤잠을 설쳤다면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가 당신의 부부관계에 새로운 빛을 비춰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성의 몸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각기 다른 민감도를 지닌 수많은 성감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떤 여성은 클리토리스 자극에 강하게 반응하기도 하고 또 어떤 여성은 질 내부의 G스팟이나 A스팟 자극에 더욱 짜릿한 쾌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개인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아내와 충분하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어떤 자극을 선호하고 무엇에 더 큰 쾌감을 느끼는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서로의 몸과 마음을 함께 탐험하는 이 여정은 끝없는 배움과 소통의 연속입니다.
단순히 성적인 행위를 넘어 서로를 더욱 깊이 알아가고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여성의 성감대는 단순한 물리적인 접촉을 넘어서 상대방으로부터 안정감을 느끼고 깊이 사랑받고 있다는 심리적인 확신이 동반될 때 비로소 진정한 쾌감을 선사합니다. 마치 아름다운 음악을 감상하듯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연주자의 감성과 삶의 이야기에 공감할 때 비로소 가슴 깊이 울림을 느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섬세한 배려와 진심 어린 존중이 더해질 때 아내의 성감대는 잠재되어 있던 모든 민감성을 깨우며 활짝 피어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그 중에서도 당신의 딥을 활용하여 단 1분 만에 아내를 최고의 쾌감으로 이끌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클리토리스 공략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클리토리스는 여성 오르가즘의 핵심 중의 핵심 부위로 외부 자극에 믿을 수 없을 만큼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곳을 당신이 어떻게 자극하느냐에 따라 아내의 만족도는 상상 이상으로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원칙은 무조건 강한 자극보다는 부드럽고 섬세한 자극이 훨씬 더 좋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무조건 강하게 자극하면 더 좋아하겠지 하고 오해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하지만 클리토리스는 너무 강한 자극에는 오히려 통증을 느끼기 쉬운 아주 예민하고 소중한 부위입니다. 마치 작은 보석을 다루듯이 섬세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해야만 아내 안에 숨겨진 무한한 쾌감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흔히 남성들이 간과하기 쉬운 점인데 남성 자신들이 느끼는 쾌감의 강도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클리토리스는 수천 개의 신경종말로 이루어져 있어 극도로 민감합니다. 바로 그 때문에 섬세하고 부드러운 터치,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변화가 오히려 더욱 강력하고 짜릿한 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치 예술가가 붓으로 섬세한 그림을 그리듯이 강렬한 색상으로 한 번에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색조와 터치로 겹겹이 쌓아 올리는 과정이 필요한 것과 같죠. 아내의 몸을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존중하며 정성을 다해 접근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아내를 황홀경으로 이끌 수 있는 1분 입술 마법의 구체적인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단순히 기술적인 측면을 넘어 아내와의 깊은 교감을 이끌어내고 아내에게 사랑받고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동시에 선사할 것입니다. 첫째, 서두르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분위기 조성입니다. 부드러운 키스와 다정한 애무로 시작하여 아내가 마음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도록 충분한 시간을 주세요. 몸과 마음이 충분히 예열될 시간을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예열 과정은 마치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시작하기 전 각 악기들이 완벽한 하모니를 위해 조율하는 시간과 같습니다.
충분한 준비가 되어야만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낼 수 있듯이 아내의 몸과 마음이 충분히 이완되고 준비될 때 비로소 진정한 쾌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달콤한 대화와 부드러운 스킨십을 통해 아내의 기분과 컨디션을 세심하게 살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짧은 대화나 사랑이 담긴 눈빛 교환만으로도 아내는 이미 절반 이상 감동할 것입니다. 둘째, 오직 입술만을 사용하세요. 혀를 너무 깊숙이 넣거나 혀끝으로 뾰족하게 자극하기보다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입술 전체로 클리토리스 주변부를 감싸듯이 자극하는 것이 좋습니다. 클리토리스의 직접적인 부위보다는 그 주변의 넓은 영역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느낌으로 자극해주세요. 혀끝으로 뾰족하게 자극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마치 꽃잎 위에 맺힌 이슬 방울을 부드럽게 머금듯이 입술의 넓은 면적을 활용하여 섬세하게 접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과정에서 아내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녀의 미세한 숨소리, 몸의 움직임, 표정 변화 등이 당신에게 중요한 신호를 보낼 것입니다. 이를 통해 당신은 아내가 가장 선호하는 자극의 강도와 리듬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셋째, 부드러운 압력을 유지하세요. 마치 꽃봉오리에 맺힌 이슬을 아주 조심스럽게 머금듯이 입술의 압력을 아주 부드럽고 섬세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너무 강하게 빨거나 누르지 마세요. 가볍게 빨아들이고 또 가볍게 떼어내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압력 조절은 매우 미묘하고 개인차가 큰 부분입니다. 어떤 여성은 아주 미세한 압력에도 큰 쾌감을 느끼는 반면 어떤 여성은 조금 더 확실한 압력을 선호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내의 반응을 끊임없이 살피면서 그녀가 가장 편안하고 기분 좋게 느끼는 압력의 정도를 찾아야 합니다. 마치 섬세한 악기를 연주하듯 가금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는 마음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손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입술만으로 이러한 섬세한 압력 조절을 하는 것은 상당한 연습이 필요할 수 있지만 일단 익숙해지면 그 어떤 도구보다 강력하고 특별한 쾌감을 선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부드러운 입술은 아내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넷째, 숨결을 활용하세요. 입술로 자극하다가 잠시 떼어내고 따뜻한 숨결을 후 하고 부드럽게 불어넣어 보세요. 그리고 곧바로 다시 입술로 부드럽게 감싸는 것입니다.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숨결, 그리고 입술의 촉감이 번갈아가며 전달되면서 아내는 전혀 새로운 차원의 쾌감을 느끼게 될 겁니다.
예측할 수 없는 자극은 쾌감을 더욱 강렬하게 증폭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기술은 아내의 신경계를 혼란스럽게 하여 쾌감의 역치를 낮추고 더욱 강렬한 오르가즘으로 이끌 수 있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마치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을 번갈아 접촉했을 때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처럼 온도와 압력의 미묘한 변화는 아내의 몸을 더욱 예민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따뜻한 숨결이라는 점입니다. 차가운 숨결은 오히려 긴장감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당신의 따뜻한 숨결은 아내에게 편안함과 동시에 신비롭고 새로운 자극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섯째, 리듬을 타세요. 너무 빠르거나 느리지 않게 아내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면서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내의 숨소리나 미세한 몸의 움직임을 잘 관찰하면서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리듬을 찾아보세요. 아내가 가장 깊은 신음을 내는 순간 바로 그 리듬이 아내가 원하는 자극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리듬은 일률적인 박자가 아닙니다. 때로는 느리고 부드럽게, 때로는 조금 더 빠르고 강하게 변화를 주면서 아내의 몸이 원하는 속도를 찾아가야 합니다. 마치 함께 춤을 추듯 아내와 함께 호흡하며 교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내의 허리가 미세하게 들썩이거나 손이 당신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움켜쥐는 등의 미묘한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이러한 신호들은 아내가 지금 어떤 자극을 더 원하는지 알려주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 당신의 섬세한 관찰력이 아내를 더 큰 쾌감의 세계로 이끌 것입니다. 여섯째, 1분이라는 시간을 기억하세요. 이 모든 과정을 단 1분 안에 집중적으로 시도하는 겁니다. 짧지만 강렬하게 아내가 다른 생각을 할 틈도 없이 오직 쾌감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말이죠. 이 1분 동안 당신의 모든 정성과 사랑을 담아 아내의 클리토리스 주변부를 섬세하게 자극해보세요. 이 짧은 1분이 아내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황홀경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물론 1분이라는 시간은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그 시간 동안 당신이 얼마나 집중하고 진심을 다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날은 1분으로도 충분히 아내를 만족시킬 수 있고 어떤 날은 더 긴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1분 입술 마법을 통해 아내가 경험하는 쾌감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아내의 반응에 따라 유연하게 시간을 조절하되 처음에는 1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의 집중력을 발휘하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집중적인 1분이 아내에게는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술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청결과 진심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기술도 당신이 청결하지 못하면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 반드시 샤워를 하고 양치질을 깨끗이 해서 상쾌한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입냄새나 몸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는 아내의 모든 흥분을 단 한순간에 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입술과 혀가 아내의 가장 민감한 부위에 직접 닿는 만큼 청결은 사랑의 가장 기본적인 예의이자 필수 조건입니다. 또한 손톱도 깨끗하고 짧게 다듬어 아내의 부드러운 살에 상처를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입니다. 아내를 한 사람의 인격체로 존중하고 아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귀 기울여 들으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술은 단지 사랑을 표현하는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그 안에 담긴 당신의 진심 어린 사랑과 배려가 아내의 마음을 움직이고 비로소 진정한 쾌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세요. 아내의 성감대는 단순히 신체적인 부분이 아니라 마음과 감정이 깊이 연결된 아주 섬세하고 예민한 영역입니다. 당신의 사랑과 존중이 담긴 손길과 입술은 그 어떤 기술보다 강력하고 마법 같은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아내는 당신의 입술 기술이 아니라 당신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에 반응합니다. 나는 당신을 진심으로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라는 당신의 뜨거운 사랑이 느껴질 때 아내는 비로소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당신과 함께 황홀경으로 빠져들 것입니다. 이는 마치 아름다운 음악이 연주자의 진심을 통해 감동을 주듯이 당신의 행위에도 진심이 담겨야 아내에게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의무감이나 개인적인 만족을 위한 행위가 아니라 아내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내는 당신의 태도와 눈빛에서 진심을 읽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완벽한 테크닉을 구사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나를 만족시키기 위한 이기심에서 비롯되었다면 아내는 본능적으로 그것을 감지하고 마음의 문을 굳게 닫을 것입니다. 하지만 비록 기술이 조금 서툴고 부족하더라도 나는 당신을 정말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당신이 웃는 모습을 보고 싶어라는 뜨겁고 순수한 진심으로 다가간다면 아내는 그 마음을 느끼고 자신의 가장 깊은 곳을 기꺼이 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노력은 비단 침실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도 아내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아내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침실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그 빛이 다시 일상으로 스며들어 행복한 부부 관계를 만들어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결국 남편의 진심은 아내의 마음을 움직이고 아내의 마음이 열릴 때 비로소 몸도 따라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길분 입술 마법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내에게 나는 당신을 존중하고 당신의 쾌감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당신의 가장 큰 지지자이자 연인이다라는 강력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이 메시지가 아내에게 온전히 전달될 때 아내는 평생 경험해보지 못했던 진정한 황홀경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도해보세요. 오늘 밤 용기를 내어 아내의 손을 잡고 이렇게 진심을 담아 속삭여주세요. 여보, 미안해. 내가 그동안 당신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던 것 같아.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 당신이 좋아하는 게 뭔지 한 번도 제대로 물어본 적이 없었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어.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주고 싶어. 나를 용서해 줄 수 있을까? 이 한마디는 아내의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당신의 관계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 수 있는 마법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놀라거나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에 당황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당신의 진심이 담긴 눈빛과 따뜻한 목소리는 아내의 경계심을 부드럽게 녹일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길분 입술 마법을 망설이지 말고 실천해 보세요. 아내는 분명 감동할 것이고 당신은 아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최고의 쾌감을 선물하게 될 겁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당신의 아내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 기회는 바로 지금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아내와 함께 새로운 황홀경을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용기와 진심이 아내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행복한 부부 관계는 먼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밤부터 당신의 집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